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꼬 냥꼬 삼 단 진화 대전쟁 유수의 정령 마리리. 아, 삼 단 진화 또 피똥 싸게 모았습니다. 삼 단 진화를 너무 밀려 있어가지고 살짝 노가다 조금 했어요. 어, 그래서 물의 정령 마리. 우주에서 물의 정령 내려선 별에 물의 근원이 존재한다고 한다. 가끔 에일리언을 날려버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그렇군요. 에일리언을 날려버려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이게 에바야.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말이죠, 거의 뭐 구 년 가까이 냥코대전쟁을 해고, 해오고 있지만 뭐 다른 분들이랑 이게 취향 차이긴 한데 난 날려버리는 게 너무 싫어요. 어, 날려버리면은 가뜩이나 타이밍도 잘 못 재는데 어, 자꾸 타이밍 어그러지고 이러면 짜증난단 말이야. 어, 난 날려버리는 옵션이 제일 싫습니다. 그냥. 어. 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를 깎아버릴 정도 유수를 다루는 정령. 맑고 거친 물기둥은 배리어도 뚫어버리는 힘을 가졌다. 에이리언의 맷집이 좋고 날려버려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그렇군요. 맷집이 좋다. 맷집 하나 얻었네요. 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맷집이 있다. 어, 맷집이면은 나쁘지 않은데. 근데 맷집이면은 얘도 맷집이, 맷집 다 맷집 다 있잖아 이거. 얘네 다 맷집이잖아. 어, 이런 씨. 날려버리는 것만 아니었어도 좀 괜찮았을 텐데. 그래서 피카츄는 가끔 쓰잖아. 피카츄는 가끔 쓰는데 어, 이게 이게 날려버리면은 아, 좀 거시기 하다. 어쨌든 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일어나 저러나 삼 단 진화를 시켜놔야 되니까. 어. 자, 삼형태 진화로 체력과 공격력이 상승. 그렇군요. 체공. 체공 증가면은 공체 증가면 나쁘지 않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삼 단 진화에 좀 하, 이상한 거 붙이는 거 좀 별로라서 음, 그냥 차라리 그냥 깔끔하게 공체 붙이는 게 제일 나은 듯, 나는 삼 단 진화할 때. 자, 어쨌든 유수의 정령왕. 정령왕이 아니죠? 정령왕 마리리린. 어, 혀도 힘드네. 먹어라 그냥. 먹어라 이 녀석. 뿅. 아이고, 근두운 하나 생겼네. 아니, 근두운이 아니고 치마인가? 치마가 길어진 건가? 어허.
김치기의 단점의 공격을 헛방나게 함. 단점의 성으로 밀거나 핀을 밀어서 아군 몰살시킴. 단점 삼. 적군의 캔슬 거의 트롤 능력.
음, 뭐 좋다는 건지 나쁘다는 건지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네. 하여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어쨌든 어, 자, 마리리린 좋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뾰롱. 별자리도 휩쓸어버리는 거대한 힘을 가진 유수의 정령왕. 은하수를 수원, 수원으로 하는? 은하수를 수원으로 하는 물기둥은 배리어도 뚫어버리는 힘을 가졌다. 에이리언의 매집이 좋고 날려버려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그렇군요. 뾰롱. 음, 배리어 브레이커, 워프 무효, 범위에 그 다음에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맷집, 그 다음 날려버린다. 아, 저 날려버린다면 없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하, 아쉽다. 그래서 이 녀석은 아무래도 좀 뭐 딜러가 아니기 때문에 음. 자, 어디를 가냐? 미래편 삼 장.
미래편 삼 장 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람. 음. 어이구, 어이구, 미래편 삼 장 달에서 무슨 리뷰를 한번 했었구나. 어, 그렇구나. 그렇구나, 저렇구나. 음, 아이고, 어디 있니? 그렇지. 요렇게 가지고 에이리언이니까 그래도 기본 위성 하나 정도는 넣어주겠습니다. 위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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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잉. 위성 어딨니? 어, 위성 정도는 넣어주고. 자, 그래도 이 엘레멘탈 픽시즈는 참 좋은 거는 가격이 저렴하다. 음, 가격이 저렴하다. 음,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이게 무슨 저기 다군이나 이런 애들 막, 어, 아, 다군도 그래도 멸은 삼천육백 원이구나. 아무튼 저 드엠 이런 애들 막 오천 원대 넘어가면은 골이 아파요. 그 저기 그 지룡소도 육천사백 원 아닌가? 어, 도대체 무슨 기준인 거야? 어, 무슨 기준인지 모르겠다. 어. 짠, 가자. 마리리리리린 우르르 짠. 어, 어, 뭐야? 어, 뭐야? 아니, 돌리는 건 빠른데 내려 찍는 건 왜 이렇게 느려? 오르르르, 야이씨, 뭐야? 짜르르. 아유 느려, 아유 느려, 씨. 아유 느려, 아유 느려. 뭐야? 짜르릉. 아, 뭐야? 아, 이거 타격 범위도 타격 범위도 극혐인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어떻게 쓰라는 거야? 더군다나 이 상황에서 밀, 밀기까지 한다고요? 오, 오, 오. 최악인데? <laughs> 저 엘레멘탈 피시가 거의 거의 다 모여있기 때문에 거의 다 모여있기 때문에 어, 마리린을 굳이 쓸 것 같진 않은데. 완니 강무 야도르 밀어버려 뻥. 그렇지, 밀고 멈추고. 좋네요. 아우 이게, 아우 야, 오르르, 아우 돌리다 쳐맞네. 오르르, 아우, 아우. 어, 맷집. 그래도 맷집이, 음. 맷집이 맷집이. 어. 아우 야, 근데 이거 너무 그거 그게 딴 거, 어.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 저게 문제네. 이, 이 공, 공격, 이, 아우 이게 최악이야. <laughs> 그 타격 범위도 굉장히 작은 것 같아요. 물방울은 겁나 큰데 거의 근접 와야 맞는 것 같은데? 어우, 강무가 안 맞아. 저 정도 거리인데도 강무가 안 맞으면 어떡하려는 거야? 여보세요? 어, 야, 어, 강무가 안 맞는데? 뭐야? 아니, 야, 물방울이 이미 그림자를 치는데 뭐 강무 안 맞는데? 뭐야? 어, 그래 그래 그래. 이제 이제 맞았네. 아니, 아! 맷집. 쪼씨, 그렇지. 또씨. 정지가 발을 느리게 한다는 그래도 시간이 좀 긴 편이네요. 일 초 이상은 되는 듯? 쪼씨. 어, 일 초 이상은 멈춰있는 듯? 쿨도 나쁜 편은 아닌 것 같고. 쪼씨. 아우, 안 맞아. 아우, 짜증나네. 아니, 강모밖에, 앞에 강모밖에 없는데도 못 치면 어떡하라는 거야? 짜씨. 그렇지. 이제 두 마리야. 어. 아이, 타격 범위 기준이 뭐야 이거? 에? 얼씨구? 아우! 오, 그래도 맷집 세 방을 버티네, 저 강무를. 아, 이거 너무 좀. 아, 강무를 못 때리면 어떡하라고요. 강무를 못 때리면 어떡합니까? 으아샤. 와, 거의 초근접와야 맞나 본데?
사실 삼진도 공채만 증가해서 볼 게 없어요.
그러네. 또 공채만 증가해가지고 또 그게 또 문제네. 아, 그것도 문제긴 하다. 어. 또 공채만 증가하는 게 또 그게 문제긴 하네. 단점이 그대로 가져가니까. 어. 으, 그래도 그래도 어쨌든 고방이 앞에 서 있으면 안 맞는 사거리까지는 되는 것까지는 그래도 라보보단 낫다. 으아, 씨. 세 마리. 그래도 라보보다 나은 점은 있어요. 어. 으아, 씨. 그래도 라보보다 나은 점은 있다. 라보는 정말 <laughs> 정말이지 정말이지 좀 거시기 한데. 야야. 오, 그래도 위성과 고방 세, 아이씨. 고방 세 개와 위성만 가지고 미래편 삼 장다를 깰 수 있다. 야씨. 아, 공격력이 얼만데 공채 증가했다고 안 그랬어? 왜, 왜 이렇게 가모 왜 이렇게 안 죽어? 으이샤. 아우, 야, 너무 너무 근접이다 이거. 씨. 어휴, 야.
어이샤, 어이샤, 은하수, 어이샤, 어이샤. 아유, 드디어 갔네요. 와, 그래요. 그래도 어, 이렇게 어, 삼고방과 어, 예, 예, 이름도 까먹었다. 그새, <laughs> 그새, 어, 그새 이름도 까먹었어요. 어, 이 녀석, 어, 이 녀석과 고방 세 개와 위성만 가지고, 아, 마리리린, 어, 마리리린 가지고 그래도 미래편 삼 장 달 정도는 깰 수 있다. 어, 그렇습니다. 음, 오케이. 어, 그리고 뭐 삼십 레벨이었으니까요. 어. 그만 알아보자. 음. <laughs> 아니, 단점이 너무 명확하니까 뭐 다른 스테이지 더 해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단점이 너무 명확해서, 어. 뿅, 뿅, 뿅. 어, 귀엽긴 해. 어, 엘레멘탈 픽시 애들이 귀엽긴 해. 능력치 봅시다. 아, 체력 사만 천, 공격력 삼만 구천입니다. 나쁘진 않은데. 음. 자, 체력 오만 천이고, 아이고, 야, 이거 공채 증가를 요만큼 해준 거 가지고 올려줬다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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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처먹은 거요? 이런 씨. 에이씨. 얼마야? 체력 만, 공격력 구천. 에이. 음. 응? 아, 그렇군요. 네. 음, 그래, 어쨌든 라보보다 나은 거는 <laughs> 사거리 사백. 어, 라보는 삼백사십이잖아요. 어, 육십 이상 증가니까 그래도 근접에서 맞지는 않더라. 어, 근접캐가 막 때려도 맞지는 않더라. 어, 요거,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라보는 십육 초거든요. 어, 무려, 무려 칠 초나, 어, 적은, 어, 공속. 어, 음, 아주, 어, 그래요. 라보 한번 보고 이거 보니까 그나마 얘는 선녀네. 어, 라보는 참 정말, 어, 어, 그렇습니다. 어, 아니, 그래요, 그래요. 막상, 어, 아, 그거, 아무튼 그 뭐야. 나는 얘는 다 떠나서, 다 떠나서 그 타격 범위하고, 그 다음에 저거, 공격 모션 최악이에요. 호로록 돌리더니, 음, <laughs> 변비니? 어, 왜 이렇게 쏘지를 못하니? 어? 왜 이렇게 싸지를 못해? 어, 음, 아, 정말 <laughs> 그, 그거는 어떻게 감, 감쌀 수가 없어. 어, 그거는 최악입니다. 더군다나 거기다가 내가 제일 싫어하는 밀치기까지. 어, 아하, 좀, 어, 단점이 명확하다 얘는. 어, 이게 그래도 그 그 뭐야, 메라라는 그래도 어, 초뎀이랑 뭐 그런 것도 있잖아. 어. 얘는 밀치기에 멈추는 애가 그렇게 느려버리면은, 그러니까 만약에 딜이라도 좀 빵빵하거나 어, 딜이 빵빵하고 이러면은 모르겠는데, 딜러도 아닌 애가 우라쇼 또 밀치기를 갖고 있는 애가 이렇게 계속, 원래 밀치기는 빠르게 빠르게 해야 되잖아요. 빨리빨리 밀어서 성합하고 성합으로 밀어버린다는 전제 조건이 깔리는 옵션인데, 얘처럼 에 한번 밀었는데 다음에 쏘기 전에 애가 풀려가지고 벌써 막 주먹 주먹 치고 와. 툭툭 원투 원투 이러고 어. 원투 원투 이러면서 막, 아니 밀고 멈췄으면 빨리 가서 빨리 또 밀고 멈추고 밀고 멈추고 이게 돼야지. 밀, 밀어 멈춰놓고 어 하고 있는데 막 원투 원투 막 죽방 날리고 있으면은 어, 아무 의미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단점이 너무 명확해서 어, 조금 아쉽다. 어, 물론 기대한 건 아닙니다. 뭐 얘 뽑고 막 엄청 좋아했다거나 <laughs> 그러진 않았기 때문에. 어, 음. 아, 그러니까 메라라는 데미지라도 있지. 얘는 뭐야? 어, 이건 뭐냐 이 말이야. 어. 아, 나 이뻐해 주세요. 아우, 저 극혐. 그 와중에 무지개 뜨는 거 보소. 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어, 마리린을 알아봤고요. 음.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얘 만약에 요즘 좋은 캐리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얘가 이렇게 욕을 먹고 있는 거지만, 저는 만약에 이게 출시하자마자 뽑았다 하더라도 얘를 좋은 평가를 내리진 않았을 것 같아요. 어. 얘를 좋은 평가를 내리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때 만약에 얘가 처음 출시된 상태에서 나왔다 하더라도 나는 별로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어. 음, 그닥 그렇게 태생 자체가 어, 태생 자체가 그닥 그렇게 어, 좋은 녀석은 아니다. <laughs> 좋은 녀석은 아니다라는 어, 개인적인 평가를 남기면서 어, 자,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또 삼 단 진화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바!